AVP Motors에서 오늘은 제이 차 세계대전의 전설, 미 해군의 상징이자 영웅이라 불리는 항공모함 USS 엔터프라이즈 씨브이 육에 대해 완전 분석해보겠습니다. 엔터프라이즈는 단순한 전투함이 아니라 미국 해군 역사에서 가장 많은 전투에 참가하고 수많은 전투기와 선원을 지탱한 살아있는 전설이었습니다. 그녀는 천구백삼십팔 년 진수되어 천구백사십칠 년 퇴역할 때까지 태평양 전쟁의 거의 모든 주요 전투에 참여했습니다. 미드웨이, 산타크루즈, 필리핀의 전투 등 수많은 역사적 순간의 중심에 서 있던 이 항공모함은 그 어떤 함선보다 강인한 생존력과 작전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USS 엔터프라이즈 씨브이 육는 요크타운급 항공모함으로 전장 약 이백오십일 미터, 폭 삼십삼 미터, 만재 배수량 약 이만 오천오백 톤의 거대한 구조를 자랑했습니다. 엔진 출력은 십이만 마력에 달했으며 최고 속도는 약 삼십이 노트, 약 오십구 킬로미터 퍼 아워에 이르렀습니다. 사기의 프로펠러로 추진되는 이 함선은 항속거리도 만 이천 해리 이상으로 태평양을 자유롭게 오가며 장시간 작전이 가능했습니다. 항공기 탑재 능력은 약 구십여 대였으며 전투기, 급강하 폭격기, 어뢰기를 모두 운용할 수 있는 완전한 항공작전 플랫폼이었습니다. 씨브이 육의 핵심은 항공작전 능력이었습니다. 함재기들은 에프 사 에프 와일드캣, 에스비디 돈틀리스, 티비디 디바스테이터 같은 전설적인 기체들로 구성되어 있었으며 이들은 일본 해군의 항공 세력을 상대로 결정적인 타격을 입혔습니다. 특히 천구백사십이 년 미드웨이 해전에서 엔터프라이즈 소속 에스비디 폭격기들이 일본의 항공모함 아카기, 카가, 소류를 침몰시키며 전세를 뒤바꾼 장면은 지금도 전사의 길이 남아있습니다. 이 함선의 방어력 또한 인상적이었습니다. 엔터프라이즈는 함체 곳곳에 장갑이 강화되어 있었으며 대공포, 기관포, 대공기관총 등으로 강력한 방공망을 구축했습니다. 특히 오 인치 대공포와 사십 밀리미터 보포스포는 일본의 급강하 폭격기와 자살 공격에 효과적으로 대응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엔터프라이즈는 전쟁 기간 중 여러 차례 폭격을 맞았고 그때마다 신속한 수리와 강력한 승조원의 협동으로 다시 전장으로 복귀했습니다. 이러한 복귀력 덕분에 그녀는 그레이 고스트, 더 그레이 고스트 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엔터프라이즈의 승무원들은 약 이천이백 명에 달했습니다. 이들은 함재기 정비, 항법, 통신, 포격, 의료 등 각자의 위치에서 헌신적으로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특히 전투 중에도 절대적인 질서와 팀워크를 유지했던 점은 씨브이 육이 수많은 위기를 극복한 원동력이었습니다. 함상 구조를 보면 이중 비행갑판과 넓은 격납고, 정교한 엘리베이터 시스템이 특징적입니다. 비행기 이착륙이 동시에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작전 효율이 매우 높았으며 함재기 급유 및 재무장 속도도 당시로서는 세계 최고 수준이었습니다. 지휘탑인 아일랜드 부분에는 첨단 통신장비와 레이더가 설치되어 적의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이 레이더는 당시 전쟁에서 결정적 역할을 했습니다. 천구백사십일 년 진주만 공격 직후부터 엔터프라이즈는 태평양 전역을 누비며 전투에 참가했습니다. 미드웨이, 솔로몬 제도, 산타크루즈, 기부섬해전 등 주요 전투에서 활약했으며 일본 해군의 주력 함선을 격침시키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총 이십여 차례 이상의 주요 전투에 참여하고 백여 대 이상의 적 항공기를 격추시켰으며 여러 함선을 침몰시켰습니다. 이런 업적 덕분에 USS 엔터프라이즈는 제이 차 세계대전 동안 가장 많은 훈장을 받은 미 해군 함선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전쟁이 끝난 후 씨브이 육은 천구백사십칠 년 퇴역하였지만 그 이름은 지금도 미 해군 역사에 길이 남아있습니다. 그녀의 후속함 USS 엔터프라이즈 씨브이엔 육십오는 미국 최초의 핵추진 항공모함으로 이 이름이 가진 상징성을 이어받았습니다. 오늘날에도 엔터프라이즈라는 이름은 미 해군의 기술력과 전투정신의 상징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USS 엔터프라이즈 씨브이 육은 단순히 함선이 아니라 인류 역사에서 전쟁의 방향을 바꾼 거대한 힘의 상징이었습니다. 그 함체 위에서 이루어진 수많은 전투, 그리고 수천 명의 젊은이들이 보여준 용기와 희생은 지금도 전 세계 해군사에 깊이 새겨져 있습니다. 이상으로 AVP Motors에서 전해드린 USS 엔터프라이즈 씨브이 육의 완전 분석이었습니다. 이 전설적인 항공모함의 이야기가 흥미로웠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더 많은 군사 기술 콘텐츠를 받아보시길 바랍니다.